초단편 소설 책방 오늘의 이야기 리플리 증후군 그녀 하편 들려드립니다. 우리는 우리 집 근처 카페에서 만났다. 십오 년 만에 보는 거였으니 얼굴을 알아볼 수 있을까 걱정이었지만 카페에 들어서자마자 그녀가 힘차게 손을 흔들었다. 이제 삼십 후반의 나이가 된 나를 그녀가 단번에 알아본 것이 너무 신기했고 그녀의 외모가 너무 많이 달라진 것도 놀라웠다. 솔직히 좋은 쪽으로 달라진 건 아니었다. 살은 더 쪘고 얼굴에는 노화를 감추기 위해 한 이런저런 시술의 흔적이 너무나 많았다. 몸에 비해 옷이 너무 작아서 살이 튀어나올 정도였지만 그녀는 쌀쌀한 날씨에도 가슴과 통통한 배가 드러나는 조막만한 옷을 걸치고 있었다. 아유, 자기 너무 반갑다. 나 알아보겠어? 사람들이 다 오랜만에 보면 너무 예뻐져서 못 알아보겠다고 하잖아. 자기도 그래? 그렇게 보여? 나는 도저히 동의하기가 어려워서 그냥 쓴웃음을 지으며 고개만 끄덕였다. 남편은 뭐 하는 사람이야? 대기업 다닌다며. 애가 둘이라 그러던데? 그녀가 내 연락처를 알고 연락을 한 것도 놀라웠는데 내가 결혼을 했고 남편 직업이 뭐고 애가 몇인지는 어떻게 아는 건지 의아하기만 했다. 그거 다 누구한테 들었어요? 나 아직도 연락하는 사람들 거의 없는데. 아유, 다 아는 수가 있지. 나 발 엄청 넓잖아. 나는 이후부터 별로 얘기할 필요도 없었다. 그녀는 내가 묻지도 않았는데 십오 년 동안 자신이 어떻게 지냈는지를 줄줄 읊어댔다. 나 그때 회사 그만두고 호주 갔잖아. 나이 더 먹기 전에 어학연수 좀 해야겠다 싶어서. 근데 거기서도 남자들 때문에 얼마나 귀찮던지. 아유, 말도 못해. 내가 커피숍에서 일을 했거든? 남자들이 내 얼굴 보자고 매일매일 카페로 출근을 하는 거야. 거기서 연애도 많이 했지. 그러다가 완전 잘생긴 남자랑 같이 살게 됐거든? 나 좋다는 남자가 너무 많았는데 그 남자가 보통 남자가 아니었어. 직업은 변호사에 키가 백팔십칠이고 돈은 얼마나 잘 버는지 나더러 일할 필요도 없으니까 그냥 놀고 먹고 쇼핑이나 하고 살라고 하더라고. 그렇게 몇 년을 같이 살았는데 나중에는 결혼을 하자고 하대. 근데 나는 결혼까지는 생각이 없었거든. 호주 좋았지만 더 넓은 세상도 구경하고 싶었고.
이후 그녀의 이야기는 그녀가 그 잘생긴 변호사 남자를 버리고 미국과 유럽 등지를 떠돌며 살았던 사연으로 이어졌다. 어디든 그녀를 사모하는 남자들이 줄을 이었고 잘생기고 돈 많은 남자들과 연애하고 동거하다가 결혼하자고 하면 헤어졌다는 결론으로 마무리가 되는 이야기였다. 최근까지는 일본에 있다가 한국에 들어왔다는데 거기서도 결혼하자고 한 남자가 있었냐고 물었더니 그녀가 크게 웃으며 말했다. 그런 남자들이 너무 많았고 실제로 결혼을 했지. 그녀는 재일교포인 남편이 한국에서 사업을 하고 싶어 하기에 함께 귀국한 거라고 했다. 근데 자기도 거의 십 년 넘게 한국에 없었고 남편은 한국에 아는 사람이 없어서 사업을 시작하기가 여의치 않다고. 나는 이게 무슨 소릴까 싶었다. 자기가 발이 넓어서 내 사정을 다 알게 된 거라더니 남편이 한국에 아는 사람이 없어서 사업을 시작하기가 힘들다니? 자기 인맥은 아예 쓸 수가 없다는 건가? 그런 인맥이 대체 뭐지? 그녀의 이야기는 몰아치듯 빠르게 이어졌다. 십오 년 전에도 말이 빠르고 마-, 많기는 했지만 그게 더 심해진 것 같았다. 말이 많으면서 말을 잘하느냐 하면 그것도 아니었다. 일본의 부동산에 인플레이션에 코인에 총리 얘기를 하다가 갑자기 미국의 주식으로 화제가 옮겨갔다가 한국의 개인정보 유출에 관해서 얘기를 하더니 자기 남편이 지금 얼마나 힘든지까지 이야기가 옮겨갔다. 나는 간혹 고개를 끄덕이며 네네 하는 대답만 할 뿐 끼어들 수가 없었고 끼어들 말도 찾아낼 수가 없었다. 그녀는 대화를 하기 위해 나를 찾아온 게 아니라 그저 나를 정신없게 만드는 게 목적인 것 같았다. 그녀는 자신의 남편이라며 휴대폰의 사진을 보여주었는데 휴대폰 사진 속 남자는 삼십 후반에 잘생기고 키 큰 남자로 고급 슈트에 넥타이를 매고 어느 웅장한 건물 앞에 서 있었다. 휴대폰으로 찍은 사진보다는 각 잡고 찍은 화보 사진처럼 보여서 나는 좀 의아했지만 남편이 참 잘생겼다고 감탄 섞인 어조로 말했다. 내 대답을 들은 그녀는 뿌듯함이 흘러넘치는 표정으로 자기 남편 사진, 사진을 뚫어져라 쳐다보았다.
사람들이 남편이랑 나랑 천생연분이라고 하잖아. 이런 선남 선녀, 선녀가 없다나. 근데 이 나이를 먹어도 길에서 번호 많이 따이잖아. 나이 먹으면 좀 덜 할 줄 알았더니 그렇지가 않더라고. 사주를 봤더니 나한테 도화살이 다섯 개가 있다는 거야. 다섯 개. 그렇게 죽을 때까지 남자들이 줄줄 따를 수밖에 없대. 여기 오는 길에도 딱 이십 대로 보이는 남자가 번호 좀 달라고 해서 나 마흔 넘었다고 했더니 거짓말하지 말래. 딱 자기 또래로 보이는데 내가 싫어서 거짓말하는 거냐고 하더라고. 아휴, 내가 거, 여권 꺼내서 보여주니까 그제야 마지못해서 물러나더라. 남자들은 늙으나 젊으나 하나같이 어쩌면 그렇게 똑같니? 나는 이런 이야기들만 이어지는 상황이 너무 피곤해져서 그녀에게서 벗어날 핑계를 찾다가 둘째 아이가 어린이집에서 돌아올 때가 다가왔다는 게 떠올랐다. 삼십 분 정도는 더 앉아있어도 됐지만 오 분도 버티기 힘들 것 같았다. 나, 내가 빨리 집에 가봐야 한다니까 그녀는 심술궂은 표정이 되었다. 자기 말고 애 봐줄 사람도 없어? 제가 전업주부인데 누구한테 맡겨요? 남편이 대기업 다닌다며 시트 하나 쓰지도 못해? 남편이 버는 거지 제가 버는 건가요? 제가 할 수 있는 일에 왜 돈을 써요? 남편이 대기업에 죽을 때까지 다닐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애들은 점점 커가는데 지금 돈 좀 번다고 마음 놓고 쓰지도 못해요. 뭐야, 그 달, 잘난 대기업도 다 빛 좋은 개살구네? 자기가 진짜 그렇게 살 줄은 몰랐다. 이래서 여자는 전문직이나 사업하는 남자를 만나야 해. 평생 남편 애들 뒷바라지. 자기한테 남는 게 뭐야? 그녀의 말을 듣다 보니 점점 더 기분이 나빠졌다. 분명 내가 먼저 일어나겠다니 심통이 난 거였겠지만 내 인생을 이렇게 가치없는 것으로 깔아뭉개는 말을 듣고 있을 이유가 없었다. 나는 반가웠어요. 안녕히 가세요. 하는 말을 하고는 서둘러 자리에서 일어섰다. 그녀는 내가 카페 문을 나설 때까지 작별의 인사 한마디 하지 않았고 나는 이후 내가 궁금해하던 십오 년 전 그때의 사건에 대한 진실을 마침내 듣게 되었다. 동네 마트에 갔다가 나는 아주 우연히 옛 직장 동료를 만났다. 나는 그 동료와도 그리 가깝진 않았지만 이제 서로 주부가 되었다는 동질감 때문인지 다음날 초대를 받아 그녀의 집에 가게 되었다. 그리고 그때 동료가 들려준 말은 자신은 피해자일 뿐이라던 그녀의 주장과 너무 달랐다.
내가 최대리 핸드폰 봤잖아. 진짜 장난 아니었어. 하루에 거의 문자를 수백 통을 보냈더라니까. 전화를 안 받으니까 전화도 계속하고. 와, 사람 미치게 하는 게 이런 거구나 싶었네. 최대리가 착해서 그런 것들 웬만하면 공개 안 하고 조용히 끝낸 거야. 내가 살면서 그런 미친년을 본 적이 없다니까. 그 맨날 하는 말 있잖아. 어떤 남자가 하는 거 상식적으로 그게 진짜 말이 되니? 나는 나를 찾아온 그녀가 내게 해준 얘기들의 진위 여부도 물었고 내 말을 든, 들은 동료는 크게 비웃었다. 호주, 미국, 유럽? 그거 다 거짓말이야. 내가 얼마 전까지도 그년 아는 사람한테 들은 게 있는데 무슨 한국 밖으로 나가본 적도 없고 여기저기 사기치고 다니다가 교도소 들어가고 나오면 또 사기쳐서 또 들어가고 했다던데 뭘. 재일교포랑 결혼? 진짜 지나가던 소가 웃을 일이네. 나를 배웅하면서 그녀가 당부했다. 말도 안 되는 핑계대면서 알던 사람들한테 사기를 친다고 하니 아예 연락을 받지 말라는 것이었다. 그리고 나는 집에 돌아와 아이들의 저녁을 챙기면서 그녀로부터 메시지를 받았다. 자기야, 우리 신랑이 일본에서 한국에 오는 길에 비자 문제가 생겨서 그러는데 돈 좀 빌려줄 수 있어? 신랑이 금괴를 들고 오다가 그런 거라 지금 돈으로 해결하면 바로 갚을 수 있거든. 내가 빌려준 돈의 두 배로 갚을게. 딱 천만 원이면 돼. 해줄 수 있지? 초단편 소설 책방, 새로운 다음 이야기로 이어집니다.